영적 전쟁 승리기도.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어둠의 권세와 영적 전쟁을 선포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인 자이며 성령의 능력으로 무장된 자임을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악한 영, 속임과 미혹의 영, 질병과 불안의 영은 나와 내 가정, 교회, 공동체에서 떠나갈지어다. 나는 사탄의 모든 궤계를 거절하며 하나님의 전신 갑주로 무장합니다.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배, 평안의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으로 오늘도 나는 싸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의 생각과 감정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로잡고 주의 뜻에 순종하게 하소서. 두려움은 떠나가고 평안과 담대함이 충만케 하소서. 성령님, 나를 새롭게 하시고 하늘의 권세와 능력으로 나를 덧입혀 주옵소서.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나의 삶이 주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